네, 안녕하세요. M&S 용훈쌤입니다. 저 오늘은 작년 동탄중학교 3학년 1학기 기말고사 기출문제 풀이를 좀 진행을 해볼 건데요. 모든 문제를 전부 다 보는 게 아니라 조금 주의해야 될 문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문제를 갖다 집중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맨 앞 페이지에는 기본적인 문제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죠. 다 공부를 기본적인 거 해보셨을 테니까 이런 건 잘 하셨어요. 보고 6번, 7번, 7번도 많이 보는 그림의 문제죠. 닮음 이용해서 푸는 문제. 8번, 그 다음에 이제 9번이 있는데 일단 이 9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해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이렇게 문장으로 된 문제가 나오면 학생들이 일단 겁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읽는 거를 조금 많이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꼼꼼하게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9일집 9권 3권으로 되어 있는 조선시대 수학책으로 다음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다. 이런 위에 있는 문장들은 그렇게 필요가 없고 박스 안에 있는 말 볼게요. 자, 정사각형 모양의 밭 안에 원 모양의 연못이 있다. 연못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의 넓이는 486이라고 하고 정사각형의 각 변에서 연못에 이른 가장 짧은 거리는 모두라고 그랬죠. 모두 똑같은 거리 있다는 거죠. 4.5일 때 밭의 한 변의 길이와 연못의 지름이 각각 얼마인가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저 말 돼 있는 거를 그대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사각형이 먼저 있어야 되겠죠? 사각형이 먼저 있어야 되겠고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사각형이 있다. 좀 그림이 이상하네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한 번에 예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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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이것도 안 예쁘네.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이걸로 해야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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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예쁘게 됐죠? 그 다음에 또 이 안에다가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볼게요. 예쁘게 동그라미. 됐죠? 자, 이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옮겨 한번 볼게요. 살짝 조금 줄여볼까요? 자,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뭐라 했냐면은 요 정사각형에서 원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넓이가 486, 여기가 486이 되더라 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가장 짧은 거리가 4.5m, 즉 요만큼 있죠. 여기가 4.5m, 요만큼도 4.5, 요만큼도 4.5, 다 똑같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돼 있다.
그때 밭의 한 변의 길이와 연못의 지름 길이 얼마인가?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미지수를 잡아야 되는데 무엇을 미지수로 잡을 거냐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원의 중심 잡고 요 반지름 있죠? 요만큼을 R이라고 잡자. 그럼 당연히 요만큼도 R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4.5가 되겠고, 이렇게. 따라서 요 정사각형의 요 한 변의 길이는 얼마죠? 4.5 R, R, 4.5를 다 더하면 요 길이는 2R 플러스 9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 그러면 이제 아까 요 정사각형에서 원을 뺀 넓이가 486이라고 했으니까 그걸 한번 식으로 세워볼게요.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 2R 플러스 9의 제곱에서 뭘 뺀다? 원의 넓이를 뺀다. 파이 r 제곱인데 그래서 지금 파이는 3으로 계산한다고 그랬지? 그럼 파이 r 제곱 이렇게 해주면 이게 얼마다? 486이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r 값을 알 수 있게 되더라 라는 거지. 자, 한번 볼게요. 그럼 이거 전개를 하게 되면 4r의 제곱 18인 거니까 36r에다가 81에다가 마이너스 3r 제곱을 하면은 486이다. 정리하면 r의 제곱 플러스 36r이 되겠고요. 요거 이쪽으로 넘기면 얼마지? 살짝 빼볼까요? 486에서 81을 빼자 그러면 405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405는 0 이렇게 되겠어요. 자, 요거 이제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 하실 때 요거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큰 수가 나오면 소인수분해를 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소인수분해를 이쪽으로 살짝 빼가지고 한번 해볼게. 405는 5로 나누면은 5, 8에 40, 5, 1은 5, 3, 27, 3, 9, 27, 3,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3의 4제곱 곱하기 5가 되는데 뭐가 405가. 근데 우리는 이 앞에 요거 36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요거를 갖다가 이제 적당히 쪼개주면 되는 거거든. 어떻게 하면 될까요? 9, 3의 제곱이랑 3의 제곱 곱하기 5랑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얘가 9, 9, 9, 5, 45잖아요. 요거 차이가 36이 나겠지. 그죠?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뜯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45, 얘는 9. 마이너스 당연히 밑에 붙어야 되는 거니까 R, R 하고 플러스. 따라서 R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으니까 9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게 답이 아니라 정사각형 밭의 한 변의 길이가 했으니까 이게 정사각형의 한 변이잖아요. 2R 플러스 9.
대입하면은 18 플러스 9인 거니까 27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요 다음 거 한번 가볼까요? 10번. 자, 10번도 이제 이게 원가 정가 문제가 나오면 학생들이 원래 좀 골치를 아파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읽어볼게요. 어느 커피 가게에서 도넛의 가격을 X%만큼 인상하면, 자, 그럼 보면은 지금 도넛의 가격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나요? 안 나와 있는 상태죠. 그죠? 자, 그래서 일단 도넛의 가격 우리는 A라고 한번 해볼게요. X%만큼 인상하면 판매량은 0.5x%만큼 감소한다고 한다. 역시나 판매량 나와 있나요? 안 나와 있죠? 요거를 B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 가격을 올려요. 판매량은 줄었죠. 그렇게 했더니 총 판매 금액이 8%만큼 인상이 되도록 했다. 언제보다? 올리기 전보다. 그쵸? 이 부분을 이제 잘 봐야 되겠지. 그렇게 했을 때 도넛의 가격 인상률은 몇 X 퍼센트인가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올리기 전에 도넛의 가격을 A, 그 다음에 판매량은 B. 그러면 기존의 총 판매 금액은 이만큼이 된 거예요. 이게 뭐냐면 기존의 총 판매 금액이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8%만큼 인상된 거니까 원래 거보다 8% 인상된 게 이렇게 되겠지. 그죠? 이거는 자, 그래서 도넛 가격의 X% 인상 1 플러스 100분의 X, 그 다음에 판매량은 B에다가 0.5x% 1 마이너스 감소인 거니까 100분의 0.5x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식 세운 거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럼 이걸 갖다 우리가 이제 계산만 하면 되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서 A, A 있고 B, B 있으니까 요건 미리 빼주고요. 자, 식정리 한번 가볼게요. 그럼 이쪽에 좌변에 남는 거는 1 플러스 100분의 8이 남았고요. 이쪽에 남는 게 1 플러스 100분의 x에다가 1 마이너스 100분의 0.5x 이렇게 남았어요. 자, 요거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편하게 되죠? 그쵸? 양변에 얼마? 만을 곱해주는 게 좋겠다. 왜 만을 곱하지?
여기에다가 100 주고 여기다 100 주려고, 그죠? 자, 그럼 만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만에다가 요거는 800. 만 800 되나요? 여기는 100 주니까 이게 100 플러스 x. 100 주면은 얼마예요? 100 마이너스 0.5 x 이렇게 만들어 주려고 한 거죠. 자, 요거를 풀어보면 우변을 한번 풀어볼게요. 만에다가 마이너스 50x, 100x인 거니까 50x 마이너스 0.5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저쪽 2항에서 정리 한번 해보면 0.5x의 제곱 마이너스 50x 얘 넘기면 800만 남겠죠. 800은 0. 양변에 2를 곱할까요? 0.5x니 x제곱인 거니까 옆으로 살짝 올릴게요. 그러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100x 2 곱하니까 얼마? 1600은 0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거 계산해보면 보이시나요? 80 곱하기 20 하면은 더해서 100 되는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따라서 x는 얼마? 80 또는 20인데 뭐라 했냐? 가격 인상률은 30% 이하이다. 그랬으니까 x는 얼마? 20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coughs> 차근차근히 식을 잘 세우는 게 중요해요. 문제를 풀 때도 조금 이렇게 정리해가면서 깔끔하게 풀어주시면 더 좋겠고요. 자, 다음 17번 한번 가볼까요? 이 문제는 워낙 많은 학교들에서 지금 현재 기출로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2차 함수가 있는데 형태를 한번 볼게요. 위로 볼록이고, 그렇죠? 근데 꼭지점을 알 수는 없고, 자, 그런 상태입니다. 그때 꼭지점을 A라고 하고 X축과 만나는 점을 B랑 C라고 하고 Y축과 만나는 D라고 하고 A, B, C, D의 넓이가 30일 때 모든 양수 A의 값이 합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일단은 요 함수를 갖다 먼저 정리 한번 해볼게. 요 정리하면 마이너스로 묶으면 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9잖아요. 따라서 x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9 이렇게 나오게 돼요. 즉, 조금 확대할게. 그래서 뭘 하냐면 요 점에 요 y좌표가 9라는 건 안 돼요. 그 얘를 이렇게 쭉 내려보면 이렇게 수선의 발로 이렇게 내려볼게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도 안 돼. 그쵸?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뭘 알고 있냐면 요 y절편, 여기 값도 알죠? 여기 얼마예요? 여기다 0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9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도 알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해볼까요? 그래서 x절편 한번 구해볼 수 있나요? x절편 b랑 c값. X절편 구하려면 y의 값에다 0 넣는 거니까 y에다 0을 넣어서 B랑 C 값을 한번 구하러 가볼게요. 여기에서 물론 근의 공식 뭐 인수분해도 되는데 이거 정리해놨으니까 이거 넘기시면은 x 플러스 a의 제곱이 9, 따라서 x 플러스 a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3. 따라서 x는 마이너스 a 플러스 3 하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하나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이 b 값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0 이렇게 나오겠고, 이 c 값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 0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하러 한번 가볼 건데, 자, 넓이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아까 여기 A에서 이렇게 수선해 만드는 거 이걸 H라고 잡으면, 삼각형 A, B, H 요거랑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요 ADH를 잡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각형 A, D, H 이렇게 잡고 또 D, H, C 이렇게 세 개를 더해서 그거 넓이가 30이다 이렇게 가져갈 겁니다. 자, ABH 한번 할게요. ABH. ABH는 밑변의 길이 얼마? 요거 얼마죠? 얘에서 얘를 빼면 되는 거니까 요 길이가 지금 3인 거죠. 3. 당연히 이쪽 길이도 3이겠죠. 빼보세요. 3 되지. 자, 밑변의 길이 3에다가 곱하기 높이. 아까 요 높이 얼마였죠? 9였죠. 9. 나누기 2. 이렇게 되겠고. 자, ADH는 요쪽 AH를 밑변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 요만큼 9. 높이는 요만큼. 이 높이다라고 보면 되는 거니까 그게 얼마예요? 마이너스 A가 아니라 거기다 절대값 씌우면 되는 거니까 양수 A잖아요. 양수 A. 절대값 씌우면 A 나누기 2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자 DHC 요거 얼마지? 밑변의 길이 3이라고 했죠. 3. 3 곱하기 높이. 높이가 이만큼인 거니까 요만큼이 높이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9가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지. 자, 좀 복잡하긴 한데 일단은 우변은 좀 통분을 할게요. 2로. 그러면 27 플러스 9a 이건 마이너스 3a의 제곱 플러스 27 뭐 이렇게 되겠네요. 2는 넘길까요? 60. 요 내림차순 마이너스 3a의 제곱 플러스 9a 플러스 54 이항합시다. 3a의 제곱 마이너스 9a 넘기니까 6 되겠죠.
A의 제곱 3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인수분해 당연히 이렇게 될 테니까 A는 뭐다? 1 또는 2다 라고 정리가 되겠죠. 지금 양수 A 값이라고 했으니까 1 또는 2 다 말이 되는 것 같고요. 안 되는 거 없죠. 그래서 모든 양수 A 값은 얼마다? 3이다. 그래서 답은 5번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좀 복잡하긴 한데 차근차근 식을 세우는 게 이것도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다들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 다음 풀어볼 문제는 요거 19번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학생들이 조금 당황할 수 있는 문제라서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2차 함수가 있고 꼭지점의 좌표가 있고 한 점만 있으면 2차 함수는 우리가 완성시킬 수 있는데 뭐라 했냐면 이 2차 함수는 1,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상황을 한번 이해를 해보죠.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지금 얼마냐면 3이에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여기 있거든요. 근데 1, 4분면을 안 지난대. 그럼 생각을 해보자고요. 얘가 아래로 볼록이면 이렇게 될 텐데 언젠간 가서 얘가 1, 4분면을 지나지 않을까? 그쵸? 그러면 1, 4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얘가 위로 볼록이면서 이런 모양으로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쵸? 즉, 요 위로 볼록인 요 2차 함수가 요 1, 4분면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뭘 조심해야 되냐면 요 y 절편 값이 양수이면 안 되는 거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조건은 a가 일단은 위로 볼록이면서 y 절편이 어때야 된다? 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같은 것도 괜찮죠. 같아도 1, 4분면 들어가는 건 아닌 거니까. 그래서 요것만 잘 찾아내 주시면 문제를 우리가 풀 수 있겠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식을 만들어 볼까요? 자, 일단은 요 y절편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이용할 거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죠. 꼭지점 좌표 나와 있으니까 y는 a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3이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때 y절편이라고 하는 건 x에 0을 넣어준 값이 되는 거니까 4 a의 제곱 플러스 3이 되겠죠. 이게 y절편이죠.
이게 어때 된다? 0보다 작거나, 미안. 내가 지금 또 실수했죠. 다시 0을 넣어주시면은 4a 플러스 3인 거죠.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a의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때 이걸 정수 a의 최대값이 얼마냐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할만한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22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다 우리가 많이 풀어봤던 문제들이 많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서 갈게요. 자, 22번. 자, 이것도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학생들이 조금 이제 문제가 길어서 좀 당황하는 경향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불꽃놀이 축제에서 같은 폭죽의 폭죽 두 개를 시간차를 두고 두 개를 쏘아 올린대요. 시간차를 두고 쏘아 올릴 때 첫 번째 폭죽을 쏘아 올린 지 t초 후의 폭죽의 높이를 h라고 하자. H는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60t라고 해서 나와 있고요. 자, 두 개의 폭죽을 쏘아 올리는 시간의 간격을 조정하여 첫 번째 폭죽이 내려오면서 175m 높이에, 두 번째 폭죽은 올라가면서 135m 높이에 도달하는 순간에 동시에 터뜨리려고 한다. 두 개의 폭죽을 쏘아 올려면 시간차가 어떻게 되겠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일단 두 개라는 거예요, 두 번. 근데 중요한 거는 하나는 첫 번째 건 내려오면서 175m. 여기다 그림에다 표시를 하면은 한 175m 요 정도? 175m 요 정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올라가면서 135m, 135m 요 정도? 요렇게 뭐 그림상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요 시간차가 얼마나 되냐라고 물어보니까 결국엔 이걸 식을 두 번을 정리해 주시면 되거든요. 175m, 135m 이렇게. 자, 여기 시간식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자, 그래서 첫 번째 먼저 간 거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60t가 언제 175m야 이렇게 넘기시고 5로 나누면 5, 35, 5, 25. 인수분해는 5, 7에 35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t값은 5 또는 7인 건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요 175m가 되는 요 선상이 한 번은 5초, 한 번은 7초인 거니까 나중 거가 두 번째 게 되는 거니까 7초겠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엔 뭐였죠? 135m. 그죠? 또 언제 135m야? 이렇게 또 역시나 넘기시고 5로 나누시면 5, 20, 5, 7, 30, 3, 9, 27 이렇게 되는 거 보이죠? T는 3 또는 9초 이렇게 나오겠다. 그럼 역시나 마찬가지 이거는 처음으로니까 처음으로 3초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처음 이렇게 175m에 내려오면서 닿는 건 7초일 때고 올라가면서 135일 때가 4초일 때인 거죠. 이 차이만큼이 얼마냐면은 4초 차이가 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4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머지 문제도 한 번씩 이제 풀어보시면 되겠고, 지금까지 이제 선생님이랑 문제들을 한 번씩 이렇게 쭉 풀어봤는데, 조금 계산식이 복잡한 건 있지만 우리가 생각하기 어려웠다거나 되게 생소한 문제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 시험 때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